어떻게 정비 받고 나니까 어떠신 것 같아요? 만족도는?
만족도 최상이죠.
최상이요? 여기 오는 차 중에 주행거리 제일 오래된 차 몇만까지 보셨어요?
칠십만 넘으면
<gasps> 그것도 벤츠예요? 칠십만? 보통 뭐 이십만, 삼십만 원이 흔해.
그거는 흔하죠.
<laughs> 와, 안녕하세요.
이삼십만 원은 흔하죠.
앞다투어입니다. 삼각별 로고로 대표되는 고급 자동차의 대명사 벤츠. 많은 사람들이 타고 있고 또 많은 사람들이 타고 싶어하는 자동차죠. 벤츠는 차값도 비싸지만 유지관리비도 많이 듭니다. 특히나 무상보증 기간이 지났다면 각종 고장시나 여러가지 소모품 교체를 위해 센터를 방문하게 되었을 때 정말 억소리 나는 수리비를 감당해야 합니다. 그렇다고 그냥 동네 카센터에 맡기자니 잘 고칠 수 있을지 미덥지 못하죠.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무상보증 기간이 지난 벤츠 올드카를 가지신 분들을 위해 이른바 성지라고 알려져 있는 곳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참고로 내돈내산으로 광고 아니고요. 그저 좋은 정보를 여러 사람들에게 알려드리고자 하는 취지입니다. 그럼 벤츠 올드카의 성지, 퍼펙트자동차, 지금 바로 소개해드립니다. 여러분, 성지라는 말은 왜 붙었을까요? 바로 세 가지 이유 때문입니다. 첫 번째는 뭐니뭐니 해도 수리 비용이죠. 공식 서비스 센터에서 엄청난 가격의 견적을 보고 놀란 가슴을 여기서는 좀 진정시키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실력입니다. 다른 데서는 증상만으로는 어디가 어떻게 잘못된 건지 그 원인을 찾기가 어려운데 여기서는 풍부한 경험을 바탕으로 고장 부위와 원인을 잘 진단하고 또 잘 고쳐주기 때문에 수리 결과에 대한 만족도가 높습니다. 세 번째는 과잉 수리를 하지 않는다는 점을 칭찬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곳에서는 지금 필요하지 않은 부분은 수리를 권하지 않습니다. 대신 다음에 몇만 킬로를 더 주행하고 나면 이 부분이 이렇게 될 수 있으니 그때 교체하면 된다고 그런 식으로 말씀을 해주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뭐 이런 이유들 때문에 벤츠 수리의 성지라고 불리우는 곳인데 이건 제가 그냥 개인적으로 판단해서 하는 말이 아니라 아주 많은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평가하는 부분입니다. 성지라는 평가에 대한 객관성 입증을 위해서 제가 어떻게 이곳을 알았는지 그리고 이곳을 이용해 본 경험은 어느 정도인지 잠깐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저는 벤츠 지엘케이를 한 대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지엘케이라는 모델은 이천팔 년부터 이천십오 년까지 약 칠 년 동안만 생산되고 단종된 차이기 때문에 가장 연식이 젊은 차라 해도 벌써 십 년 가까이 된 오래된 모델입니다. 그러니 무상보증 기간이 모두 지났죠.
그렇지만 각진 디자인에서 나오는 특유의 다부진 매력과 단종된 모델이라는 희소성 때문에 지엘케이를 좀 더 오래 타고 싶어한 오너들이 많았고, 자연스레 각종 고장이나 소모품 교체와 관련한 여러 가지 정보를 공유하기 위한 카페로 모여들게 되었습니다. 저도 지난 이천이십 년부터 가입하고 있습니다. 이곳에서 퍼펙트라는 말을 한번 검색해 보겠습니다. 엄청나게 많은 자료들이 검색되는데요. 최초 이천십팔 년 구월 십일일 게시물부터 최근 이천이십사 년 유월 이십사일까지 모두 삼백구십삼 개나 되는 게시물이 올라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키워드를 성지로 바꿔서 한번 검색해 볼까요? 보시다시피 다 퍼펙트를 의미하고 있으며 최초 이천이십 년 팔월 삼십일부터 최근 이천이십사 년 오월 이십일까지 무려 백이십 개의 게시물이 퍼펙트를 성지로 부르며 후기를 남기고 있습니다. 이쯤 하면 객관적인 입증은 된 것 같고, 그럼 지금부터 퍼펙트 자동차를 직접 찾아가 사장님과 대화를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제 차도 하체 부분 수리가 좀 필요해서 정비 예약을 해뒀었거든요. 네, 퍼펙트 자동차 공업에 도착을 했는데요. 어, 퍼펙트 자동차의 백종남 대표님 만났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여기가 굉장히 그 벤츠 수리의 성지로 유명한데요. 그 입고되는 차 중에 국산차하고 수입차 비중이 어느 정도 되나요?
칠 대 삼이요.
칠 대 삼. 그러면 수입차 중에 거의가 다 벤츠인가요?
네.
아, 벤츠를 포함해서 이제 그 독일차 삼 종 뭐 BMW나 아우디나 이런 게 있는데 뭐 그런 차들도 간혹 들어오죠?
들어오죠.
예. 어떤 차가 수리가 제일 까다로운가요?
아우디요.
아우디. 벤츠는 수리하시기에 뭐 어려운 거나 아니면 편하시거나 뭐 이런 사항이 있으신가요?
차륜 라인 제외하고는 어려운 거 없어요.
예. 하루에 보통 몇 대 정도 수리하세요?
평균 네 대에서 다섯 대요.
네 대에서 다섯 대. 그 무상보증이 끝나면 이제 센터 들어가면은 수리비가 아주 어마어마하게 나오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가성비 좋은 곳을 찾게 되는데, 사장님 보시기에 퍼펙트가 센터 대비한 가격대가 몇 퍼센트 정도 저렴한 것 같다고 생각이 되세요?
정품 기준으로 토탈 포함해서 순정 부품으로 하면
고, 거, 거긴 또 공임 적어도 비싸잖아요. 그 사람 뭐라 그러나 공임.
그거 다 토탈하면 한 삼십 퍼센트 정도죠.
예.
저렴해지는 거죠, 삼십 퍼센트.
사장님, 그 정비를 이거 시작하신 지가 몇 년 정도 되셨어요?
횟수로 이십팔 년이요.
여기서 하신 지는 팔 년.
팔 년이요.
아이고, 완전 베테랑이신 사장님이셨습니다. 아, 그 벤츠 차가 주로 어떤 증상이나 이상 때문에 손님들이 많이 오시나요?
거의 대부분 소모품 교환이죠.
소모품. 그 카페에서는 뭐 벤츠 고질병이라 해서 뭐 워터 펌프나 무슨 뭐 이거 인터쿨러나 뭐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는데,
재질 때문에 나온 얘긴데 기본 수명 십만, 십만 킬로미터를 쓰는 제품이 왜 고질이 되냐 이거죠.
예, 예.
본인들이 만들어내는 얘기예요.
원래 그 정도 쓰면은 당연히 교체를 해야 되는 건.
그렇죠. 십 년을 썼는데 더 쓰고 더 쓰고 싶은 거는 사람 욕심이죠.
예, 예. 그,
차도 십 년 쓰면 버리는 세상인데 부품 십 년 써가지고 이게 고질이라는 얘기를 나오는 거는 잘못된 얘기.
예. 아무튼 그래서 이제 소모품 주기가 다 되는 증상이 많이 나오는 게 냉각수 계통하고 뭐,
모든 센서류들이 십만 넘으면 하나씩 나가죠.
예.
그거를 고질이라고 하면 안 되고요.
예, 예, 예.
자기 수명이 다 돼서 나갔는데 고질이라고 하는 건 아니고 제 수명을 못 채웠을 때 나가는 게 고질이죠.
예, 예. 예. 그렇죠.
근데 지엘케이 같은 경우는 제 수명을 다 쓰잖아요.
예. 그러면 좋은 차네요.
그쵸?
<laughs>
그냥 소모품만 교환해도 되는 차를 고질 아닌 고질을 만드는 거죠, 사람이.
음.
그건 사람 욕심이고요, 그건.
예, 예. 아, 그래서 그 부분은 사장님의 그 확고한 철학이시네. <laughs> 알겠습니다.
네.
차를 그 이제 오래 타고 정비를 하려면 고객들이 어떻게 좀 평소에 관리하는 게 좋다고 생각하세요?
요즘은 뭐 본인들이 관리를 잘하기 때문에 제일 중요한 건 뭐 기본 소모품이죠.
예. 소모품을 제, 제때 갈아.
때에 맞춰서 정상적으로 교환을 해주는 게 제일 좋고.
예. 오일류, 오일류.
오일류들이요.
아, 제가 차를 수리를 하고 더 끝마치는 시간이 됐는데요. 어, 수리를 위해서 또 한 분이 방문을 해주셨는데 잠깐 인터뷰 좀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칠사공 차주님 되시죠?
안녕하세요. 네네.
그 여기 퍼펙트는 어떻게 알게 되셨어요?
벤츠 그 정비 그 카페 보고 아, 예.
아, 카페, 동호회 카페에서.
유명하셔가지고 저기서
예, 예. 혹시 그 첫 번째 오신 거예요? 아니면 여러 번 오셨었나요?
아, 한 네 번
네 번 정도? 어떻게 정비 받고 나니까 어떠신 것 같아요? 만족도는?
만족도 최상이죠.
최상이요?
네. 일단 과잉 정비를 안 하셔가지고 예.
아, 그렇죠. 예, 필요한 것만 딱딱 해주시고,
네. 뭐 제가 뭐 바꿔달라고 해도 예, 아직까지 뭐 더 타도 된다고 하시고 그렇게 말씀해 주셔가지고 저는 뭐 만족하고 있습니다.
예, 그거 필요 없다고 하시고, 예, 예, 예. 예, 이, 이 삼오공 모델인 것 같은데요.
네.
이거 몇 년식이에요?
이천칠 년식.
아, 주행거리는 어느 정도?
주행거리가 지금 한 십만 이천 킬로미터 정도.
어, 그러면 연식에 비해서 상당히 좀 짧으신 것 같은데, 뭐 평소에 주행 많이 안 하세요?
네. 어, 출퇴근 거리가 한 왕복 한 십 킬로미터 정도 되고요.
예, 예.
주말에는 많이 되고.
아, 예. 감사합니다.
네.
이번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퍼펙트자동차, 많은 벤츠 오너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하고요. 비단 벤츠뿐만 아니라 다른 수입차 운전자분들께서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정확한 주소와 연락처는 이 화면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소 좀 아쉬운 부분이 있다면 업체 위치일 텐데요. 보시다시피 퍼펙트자동차는 파주에 있습니다. 서울이나 수도권에서 가시기에는 좀 멀다고 부담감을 느끼실 텐데 한 번쯤 시간을 내서 방문할 만한 충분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됩니다. 심지어는 충청도 지역에서부터 일부러 찾아오는 고객분들까지 있을 정도니까요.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내용이 유익하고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